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또 질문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올해 특성화고를 졸업한 스무 살 남자입니다. 할 거 없이 바보처럼 지내다 프로그래머에 대해 알게 되었고 진로를 잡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래머에 대해 유튜브나 구글 등 검색해보면서 이것저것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다 수학하고 영어는 할 줄 알아야 한다기에 수학하고 영어 공부를 시작했죠. 코딩부터 하세요. <laughs> 코딩부터 하셔야지. 무슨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학창시절에 워낙 공부를 너무 안 했기에 중등수학과 중등영어 영 단계 암, 암기부터 하고 있었지만요. 아니 왜 주입식 교육에서 문제를 맞추는 그런 걸 하고 있지? 이거는 진짜 알고리즘 문제풀이하는 것처럼, 인터넷에 있는 알고리즘 문제풀이하는 것처럼 크게 의미가 없는 것들을 많이 하시네요. 실제 실무랑 상관이 없는 걸. 이렇게 공부하면서도 프로그래머에 대해 계속 찾아봤습니다. 그러다 개발자 커뮤니티를 알게 됐고 대학에 대해 물어보니 다들 대학은 거의 필수라 하시더군요. 이제 학사를 따는 게 나쁘진 않은데 이제 그건 이제 그 사람들 생각이고, 팀노바 이제 고졸 기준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뭐 독학사나 이런 거를 따시는 거는 좋은데 대학이 필수는 아닙니다. 이제 제가 그러니까 그분들의 생각이 분명 다른 거죠. 근데 이제 대학은 필수가 아니고요. 그분들이 그냥 나, 보통 이제 사람은 군대 다녀온 사람은 군대 한 번쯤은 갔다 올 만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자기가 한 경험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의 수가 상당히 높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음, 그래서 대학 나온 사람들이 절대 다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저도 대학 나왔어요. 대학 나왔고 학교를 두 개 거쳤죠. 그래서 학사 따는데 남들보다 일 년을 공부를 더 했죠. 그, 그 삼 학년 때 자퇴하고 편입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하면서 느낀 게, 그리고 실무를 스무 살 때부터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막 실무가 학력에 대해서 엄청나게 막 쪼진 않아요. 근데 장기적으로는 이제, 어, 학사까지는 따시는 거를 분명히 추천을 하긴 하는데, 그냥 글쎄 필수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그때 그 글을 본 사람들의 여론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도 사실이죠. 첫 댓글이 어떤 답변인지에 따라서 그 기류를 타고 가는 게 일반적인 거거든요. 이건 되게 전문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 조금 커뮤니티는 분위기를 탄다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 어, 팀노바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팀노바 졸업생 기준으로는 졸업생들 연봉 평균 높죠. 삼천육백에 삼천팔백 고졸들, 고졸도 요새 삼천육백 거의 없고 삼천팔백이 훨씬 많죠. 그리고 삼천팔백, 사천까지 있죠. 요, 요즘 올해 졸업생들은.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선입견이 막 엄청 심하진 않아요. 근데 잘하면 되는데, 글쎄 뭐 아무튼 시장에 따라 다르긴 하죠. 근데 대기업 같은 경우는 뭐 학사 보고 학교도 보겠죠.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글쎄요, 일단 개발자라면은 그렇게까지는 아니던데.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는 회사 다니면서 독학사나 온라인 대학교나 이렇게 해서 학사는 따시는 걸 추천해요. 괜히 그거 가지고 이게, 이게 조금 연봉을 깎으려고 그러고 막 이런 지저분한 애들 많아가지고 그게 좀 짜증나가지고 그랬죠. 근데 그렇게까지 막 필수는 아니에요. 제 생각은 그래요. 장기적으로 따시는 정도. 고졸이면 안 그래도 작은 취업의 문이 엄청 좁아진다 하시더군요. 뭐 본인들이 고졸인 적 있으신가? <laughs> 그 답변하신 분들 보면 머릿속에서 막 이렇게 어 아무튼 저랑 생각이 많이 다른 걸로 뭐 나 할 말 할 말 하한. 아무튼 연봉 협상 문제에도 고졸이 걸림돌이 될 거라고 하시고요. 물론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공감. 그러니까 그 걸림돌이라기보다는 그냥 고졸, 우리 회사는 연봉 테이블이 있는데 고졸은 얼마, 뭐 대졸은 얼마 이런 식으로 하는 데인데, 그런 곳 같은 경우는 실력이랑 상관없이 그 사람의 학력이나 이런 걸로 딱딱 정해서 주는 거면 그거부터가 이미 그 이미 그렇게 좋은 회사는 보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합리적이고 좋은 회사는 그냥 이 사람이 해온 성과 보고 돈을 주는 경향이 있죠. 잘한 사람한테. 그리고 대학에서 배우는 이론들이 처음엔 쓸데없을지 몰라도 나중에 중상급 정도 넘어가는 개발자가 되려면 알아야 한다더라고요. 대학에서 뭐 어떤 이론을 그렇게 배웠는데? <laughs> 물론 알면 좋아요. 뭐 예를 들면 운영체제라든지 뭐 또 뭐 있니? 또 뭐 있지? 뭐 아무튼 컴퓨터 이론. 근데 그런 책은 정보처리 정보처리 기능사랑 정보처리 산업기사 정도만 봐도 되고요. 대학교에서 배우는 게 그것보다 레벨이 낮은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기사나 산업기사 레벨보다는 더 낮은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뭐든 배우면 사실 좋죠. 근데 이제 이론, 이론이라고 해봤자 그렇게 대학에서 그렇게 막 깊숙이 많이 안 배우는데 생각보다. 보통 제가, 제가 작정하고 가르치면 진짜 한 달도 안 걸리고 웬만한 그 이론들은 싹 가르칠 자신 있어요. 물론 이제 일주일에 한 두 번은 봐야겠지? 그래도. 근데 그 가르칠 자신 있어요. 별로 그렇게 대학에서 배우는 수준이 많이 높진 않습니다. 학사 레벨에서는 수준이 좀 낮아요. 그 보통 이제 한 석사 정도는 돼야 이제 수준이 좀 괜찮아지죠. 실무에서 대우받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면은 보통 그런데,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기능사나 기능사 먼저 보시고 산업기사 정도 보시면 충분히 충분히 수준 있게 공부할 수 있어요. 기사나 산업기사 같은 거. 아무튼 그렇게 이왕 수학하고 영어 공부하는 김에 국어, 한국사, 과탐까지 공부해서 인서울 사 년제 노려보고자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되게 안 좋은 플랜으로 가네. 근데 만약 내년 수능에서 성적을 못 낸다면 재수를 해야 하고, 뭔 재수를 해요. 이것 때문에 대학 필수 아니에요. 어, 이렇게 커뮤니티 하나가 한, 한 명 인생을 조지네. 대학 가면, 대학 가서, 대학 가서 지금 코딩도 한 번도 안 해보고, 어? 대학 갔어. 가서 대학에서 적성 안 맞아. 이러면 어떡할 건데요? 컴공 갔더니 못 쫓아가고. 이런 전공자들 세고 셌어요. 진짜 많아요.
제가 인터넷 관련, 그 제가 이제 게임공학과랑 인터넷 정보과 나오고, 그리고 그 두 개 학교, 학교 두 개를 다니면서 그 봤던 애들의 상태가 있는데, 그리고 내가 그런 애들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사람이었는데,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개발자 커뮤니티가 또 한 명 인생 또 이상하게 만드네 또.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그게 현명한 결정 절대 아니에요. 지금 코딩을 하셔야 돼요. 코딩 하시고 내가 이게 잘 맞는지를 먼저 봐야 되는데 무슨 지금 수학 공부를 하고 그러고 있어. 코딩 공부를 먼저 하신 다음에 수학이 필요할 때 그런 이론 같은 거 보고 그때 공부해도 늦지 않아요. 솔직히 요즘 같은 개발은 옛날처럼 직접 모든 걸 다 짜야 되는 시대가 아니고 있는 기술을 잘 분석하고 그걸 화-, 잘 활용하는 측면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개발할 때 막 수학적인 측면이 막 대놓고 많이는 안 나와요. 오히려 일 차 생산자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아주 코어적인 개발할 때 수학이 좀 나오는 건데, 그것도 분야마다 달라요. 그 분야마다 쓰이는 수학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하는 것 자체가 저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무책임하고, 그 사람들은 온라인으로 얘기하고 그냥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몰랑하면 돼요. 대부분은 그냥 보편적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그 사람들 얘기도 어, 너무 틀렸다고 할 수도 없어요. 근데 이 그런 결정 때문에 지금 정말 한 사람이 정말 많은 노력과 돈과 시간을 이렇게 전혀 코딩과 상관없는 거에, 그러니까 상관없다기보다는 지금 중요도가 높은 거에서 뭔 선택을 하니까 제가 화가 나네요, 사실. 어, 이렇게 또 나 흥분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너 이해가 안 돼서 막, 그러니까 보면 다 그래. 자기가 대학 나왔으니까 대학, 대학 좋은, 대학이 좋은 곳이어야만 하지. 왜냐면 자기는 사 년 동안 돈을 썼는데. 어, 대부분 그래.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가 해온 테크 트리를 많이 추천을 하는데, 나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진짜 무능한 개발자들이 후배 개발자들한테 훈수 둘 때 내가 이렇게 본 적이 있거든? 근데 막, 어, 막 그때 그 자기가 해온 거를 자꾸 그 사람한테, 그 후배한테 막 얘기를 하더라고. 그게 맞는 길이라고. 나 그거 보면서 와, 지나 똑바로, 똑바로 하지 무슨 자기가 하는 거 똑바로 가르치고 있어. 왜 이런 느낌 들 때가 진짜 많았어. 옆에서 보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말을 들으면 안 돼요. 막 그런 거 있잖아. 지금, 지금 보면은 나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젊은이들한테 훈수 두는 거 사실 젊은이들 입장에 되게 짱나잖아. 근데 그것도 맞는 것도 있고 틀린 말도 있고 그런데 보편적으로 좀 약간 시대에 안 맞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근데 그거 듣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지. 이런 거 보면 좀 답답해요, 약간. 저도 제 얼굴 걸고 팀노바 대표라는 걸 걸고 이거를 지금 읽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대충 할 수가 없지.
아무튼 올해 수능은 신청도 못했기에 칠 수가 없으면 지금 아니, 아, 코딩이나 하세요 제발. <laughs> 아, 화가 나네 화가. 어, 답답해. 붙더라도 군대나 대학까지 졸업한다 생각하면 서른 살 정도 됐을 때, 그래 서른 살 정도 될 건데 무슨 지금 코딩을 해본 적도 없잖아. 코딩을 하세요. 코딩을 <laughs> 제발 개발 공부를 개발을 뭐든 시작해. 개발 그 수학이나 영어가 나중에 필요하다면 그때 하셔도 돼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실무에서 그거 못한다고 막 잡아먹지 않아요. 그러니까 분야가 만약에 내가 나는 무조건 암호학을 해야 돼. 그러면은 그렇게 그 암호학에 들어가는 수학 정도만 공부하면 되는 거야. 근데 거기에 필요한 수학이라는 게 모든 걸 다 하고 그리고 그걸 암기하고 있잖아. 근데 암호학에서 쓰이는 수학을 하려면 이해를 해야 되지 암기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뭐, 뭐, 뭐 무슨 어떤 공식이 딱 있는데 그 공식을 딱 외워서 이렇게 하면 결과 도출된다 이런 방식이 아니라고 의외로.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것도 수학이 많이 필요한 분야나 그렇게 얘기하지, 일반적으로 개발자가 그 암호학에서 나온 뭐 에이이에스라든지 뭐 아리아라든지 이런 거 가져다 쓸 때는 그 공식대로 그냥 쓰면 되니까 그 수학까지 완벽하게 이해할 필요성, 필요성까지는 없거든요. 그냥 쓰는 레벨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그, 그 사람이 그냥 커뮤니티 글 잘못 읽어서 사람들 미래를 망치는 거를 많이 봤어. 물론 이제 제, 기- 제 생각이긴 한데, 아, 이런 거 보면 속상해. 그렇게 해서 서른 살 돼가지고 대학 붙으면 어떻게 할 건데? 대학 졸업 생각하면 서른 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렇게 하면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대학 갔는데 코딩이 나한테 맞는지도 모르겠고 뭐 이러면 어떡해. 코딩부터 해야지 무조건. 어, 답답해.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게 맞는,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우, 아, 저는 안 맞은 것 같아요. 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안 맞는 것 같아. 천성이 겁쟁이라 그런지 겁부터 집어먹게 되더라고요. 재수까지 감수하고서라도 인서울 사 년제 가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지금 재수해가지고 인천, 인서울 사 년제까지 간다는 보장이 없잖아. 맞잖아요. 보장이 없잖아. 근데 무슨 인서울 사 년제를 뭐 갈 것처럼 말씀을 하세요. 코딩하세요. 그렇게까지 막 그 세지 않아요. 뭐 본인이 첫, 첫 회사를 네이버로 목표로 했다, 무슨 카카오를 목표로 했다 이러면은 뭐 대학 가는 게 유리한 건 사실이지. 그런데 일단 그걸 떠나서 내가 코딩이 맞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내가 끝까지 하고 어딜 가든지 뭐 지원을 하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절대 반대. 지금 일단 코딩부터 해보시고 이게 내 길이 맞다고 하면 일단 그 실력 키워가지고 실무부터 하- 하시고, 실무 하시면서, 그러니까 대학에 본인이 꿈이 있어서 간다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그 아니면은 일단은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그 제가 보통 학생들한테 추천하는 플랜을 많이 알려드리면, 일단 대부분은 공부를 하던 사람들도 아니고 공부에 별로 취미도 없고 학교 다닐 때 안 하던 사람은 스물, 이십 대가 되든 삼십 대가 되든 대부분 그냥 공부가 안 맞아.
그렇다고 하면 근데 그 보통 우리가 했던 공부들이 지루한 이유는 이유는 대부분 암기거든. 그 역사에 뭐 서- 그 솔직히 우리가 선덕여왕 이런 거 막 진짜 드라마로 보면 재밌잖아. 근데 이제 선덕여왕 시대에 막 그거를 이제 이렇게 글로써 교과서로 보면 재미 하나도 없잖아요. 그 둘의 차이가 뭐냐면 그 한쪽은 암기를 하라고 시키고 한쪽은 그냥 그 상황 자체를 보고 즐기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배우는 역사가 물론 이제 드라마처럼 그냥 각색된 뭐 그런 걸로 그냥 보고 끝나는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거 그거 그런 걸 통해서 시각화된 자료를 통해서 이제 좀 더 그 시대에 빠져들고 아 요러 요렇게 요렇게 됐구나 이런 역사적 사실들을 공부하는 게 어 더 좋은 거지. 무슨 이거를 암기해서 뭐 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코딩할 때도 암기할 필요 별로 없거든. 그래서 그런 방식이 본인이 안 맞고 이런 사람들이라면 애초에 다시 공부해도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 그러면 또 일 년, 이 년 또 시간 낭비한다? 그렇게 되면은 인생 더 힘들어지는 거야. 나는 이런 게 되게 답답한 것 같아. 최종 목표가, 최종 보스가 어디 있어, 지금. 최종 보스가 지금 이제 그 개발자잖아요. 개발자가 될 사람인데 이 개발자에서 지금 필요한 뭐 부수적인 게 있대. 부수적인 게 그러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난 부수적인 거 정말 여러 개 얘기할 수 있어. 요새 중국에 중국도 뜨고 있으니까 중국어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뭐 수학도 하시는데 수학도 어떤 수학을 할 건데? 수학 진짜 많아요. 그 정말 그 개발에 쓰이는 수학이 분야마다 정말 다양해요. 게임 수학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게임 쪽에 쓰는 수학이 있고, 암호학이나 보안 쪽에서 쓰는 수학이 있고, 그 게임 쪽에선 주로 이제 그 뭐 행렬, 뭐 벡터 아니면은 이렇게 좌표계 뭐 표시한다든지 무슨 삼각 삼각형 그리기, 원 그리기 뭐 이런 것들, 뭐 텍스처 붙이기 뭐 이런 거에 관련된 수학이 많이 쓰인다면, 시각화 시각화된 거에 특화된 게 많이 쓰인다면, 이제 암호학 같은 경우는 이제 암호학을 만들기 위한 그 좀 더 빠르게 이게 스트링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평문을 어떻게 암호화된 스트링으로 만들고 그거를 그 강력한 암호화가 되면서도 복호화도 되게 빠르지만 이제 해커가 이걸 공격하기 힘든 이런 알고리즘을 <laughs> 만드는 그런 수학이 특화돼 있단 말이야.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진짜 좀 어설프게 아는 사람들이 좀 그런 얘기를 하는 거를 좀 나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그 말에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어. 그러니까 뭐 그 좀 알아보고 얘기를 해줘야지. 그 그래서 이제 이 분이 어떤 분야로 가고 싶은지 좀 더 들어보고 뭐 그러면서 질문을 심도 있게 한 다음에 그렇게 답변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개발자 되려면 무조건 대학 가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지도 모르겠는데, 물론 나는 일방적인 이 사람 얘기만 듣는 거기 때문에 뭐 커뮤니티에서 진짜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진짜 그렇게 했다면 그건 되게 경솔한 답변이다라는 거죠. 그 특히나 이제 초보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향하는 바랑 잘 맞지 않을 거라는 거지. 어쨌든 유튜브나 뭐 이런 거에서 무료 강의라도 들으시던지 그렇게 하면서 기초 레벨에는 거의 수학이랑 이런 거 안 들어가니까 그냥 하세요. 코딩부터 하세요. 대학은 제가 그냥 제가 보통 학생들한테 많이 해주는 플랜이 뭐냐면 일단은 어, 그 개발을 해. 개발을 해서 회사를 들어가요. 고졸이라고 선입견이 강할 것 같은데 막, 막 그러지도 않아요. 생각보다. 그냥 실력 있으면 뽑혀요. 실력, 보통 실력이 없어서 그냥 안 뽑히는 거지. 일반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빡세지도 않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그래서 어쨌든 들어가. 들어가서 온라인 학교나 무슨 그런 디지털 대학교나 뭐 이렇게 독학사나 이런 거 있잖아요. 방통대 뭐 이런데 그걸로 학사를 따라고 해요. 보통 저는. 어차피 대학에서 뭐 엄청 공부하려고 가는 게 아니고 학력 때문에 차별받기 싫어서 간다면, 차별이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차등이죠. 왜냐면 이건 차, 왜냐면은 대학 나온 사람은 그만큼 시간 투자한 거니까 이건 차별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그만큼 그 박사학위, 그러면 박사학위자와 학사가 있으면은 박사학위자가 어, 박사학위자를 뽑는다면은 뭐 학사 차별인가 이렇게 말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형적인, 그러니까, 피, 그러니까 피해자 코스프레 아무튼 전 좋아하진 않아서 그래서 어쨌든 학사를 따세요. 근데 학사 땄는데 어 사람들이 나 이거 학교 이제 디지털 대학교 나왔다고 무시해. 나는 근데 내가 디지털 대학교 나왔지만 나 무시한 사람 본 적 없는데. 뭐 자기들끼리 뭐 무시를 한다고 하면 아 뭐 옛날에 뭐 간접적으로 그런 얘기 한 적 있는데 어차피 실력으로 그냥 싹 바르면 별거 아니니까 뭐 그런 <laughs> 것들은 뭐 전혀 전혀 뭐 이렇게 신경도 안 쓰이고. 근데 그러, 그게 싫어. 내가 싫으면 대학원 가면 돼요. 대학원 직장 다니면서 대학원 다니시는 분 꽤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대학원 이름 있는 데가 생각보다 대학원은 가기 쉬워요. 뭐 고려대, 고려대 이쪽도 어, 보안 쪽에서 괜찮고 동국대 뭐 이런 데도 괜찮고 기계연 팀장 나, 그, 거, 그쪽 나오셨죠? 그 다음에 아니 뭐 그 회사 근처에 갈 수, 갈 만한 바로 이제 가서 할 만한 야간으로 하는 대학원도 많고 그래서 적당히 나오시면 남들 무시 못하죠. 학사들이 날 졸라 무시해. 근데 대학원이 어 좀 괜찮아. 그리고 같은 대, 예를 들어서 봐봐요. 동국대 학사가 있고 동국대 석사가 있어. 그럼 누가 누가 급이 높아? 당연히 동국대 석사가 높지. 그러니까 그 대학원 나오면 되지. 회사 다니면서 그렇게 따는 사람 많아요. 나 박사학위 따는 사람도 많이 봤어. 많아요, 은근히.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렇게 설계 못한 거지. 난 이 플랜을 되게 오랫동안 사람들한테 얘기를 많이 해주거든. 근데 이렇게 잘 안 하더라고. 공부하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노력하기 싫으면 딱 그만큼 사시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노력하기 싫고 그러면 딱 그만큼 살면 되는 거예요. 슬프게도. 음, 딱 그만큼 사시고 어 그리고서 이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정말 막 금수저고 집이 막 잘 살고 막 정말 못된 짓 해가지고 돈 많은 사람들도 있지. 못된 짓 하는 애들은 범죄니까 걔네들은 논외로 하고 운이 좋아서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보편적으로는 대부분 그 부자가 된 게 운이 좋아도 된 사람들을 제외하고, 그건 진짜 운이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근데 보편적으로는 진짜 많은 대표님들이 정말 힘들게 사세요. 정말 열심히 하고 성공하는 그런 씨이오나 씨티오들이나 이런 사람들 많이 보면 정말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이 어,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상당히 그렇게 열심히 살아요. 저도 저 또한 정말 이십 대 때 살던 걸 생각해 보면은 정말 빡세게 살았죠. 진짜 월, 월화수목 금금금이었으니까 항상 그런 그렇게 많이 살고 이십 대 때 고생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나니까 이제 실력이 많이 좋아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어, 좋더라고. 그 나 정도 되는 사람이 흔하지 않고 그렇게 되니까 어, 뭐 이제 저한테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막 그러면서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인생이. 내가 자본주의에서 어느 정도 노력하는 사람들은 다 있어요. 심지어 다들 노력은 열심히 해. 다 있어. 고만고만해. 근데 여기서 누가 더 똑똑하게 노력하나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 커트라인을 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더 특별해지는 거죠. 이거는 차별이라고요? 아닙니다. 차별이 아니고, 어, 예를 들어 보세요. 이게 학교라고 봐봐. 적당한 학교 나온 사람과 일류대학 나온 하, 그 친구들이 있어. 근데 만약에 제삼자인 사람이 과외를 받고 싶다면 같은 돈이라면 일류대학 나온 사람들한테 받고 싶은 게 우리의 일반적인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거죠. 이게 차별이라고 한다면은 그 차별은 일반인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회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런데 학력으로만 오래, 오래전에 학력으로만 뽑아봤더니 아이티에 한해서는 학력만이 비례하지 않다는 걸 이미 학습 효과가 생겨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티 업계는 그 학습 효과가 괜히 많이 풀려 있어요. 학력으로만 개발자 뽑는다고 개발이 되는 게 아니거든. 이건 진짜 실무적인 영역이라 이게 어떤 느낌이라면 막 그냥 고졸이야. 근데 노래를 진짜 졸라게 잘 불러, 가수가. 그러면은 뜨잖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고졸이야. 연예인들 보면 고졸들 많잖아요. 근데도 그냥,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냥 예뻐. 그리고 뭐, 자, 뭔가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춰. 막 그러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막 확 이렇게 사로잡는 매력이 있어. 그러면은 다 그런 사람들이 다 그냥 고졸이든 중졸이든 잘 되는 게 그냥 그런 시장이라고. 그러니까 어설픈 레벨에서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가 있으면 거기서 좋은 학교 조금 나온 애들이 좀 그나마 나, 나올 순 있겠지. 근데 그렇지 않다고. 제가, 저는 굉장히 누누이 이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해주는데 이게 보통 내가 하는 얘기를 저한테 신뢰 있는 사람들만 이렇게 새겨 듣더라고. 근데 아, 듣지 마세요. <laughs> 나는, 나는 지금 백칠십 명 가까이 되는 애들이 연봉 걔네 평균 삼천육백육십인가? 어, 이거를 제가 산정하는 게 아니고 그 파트장이 해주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되잖아요.
수료자 백육십구 명 전원 취업 성공했는데 삼천육백육십칠만 원이라고. 이천십오 년도 팔월부터 지금까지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결과 팩트로 얘기를 하고, 뭐 수상 내역 같은 경우도 찾아보시면 엄청 많죠. 뭐, 아, 근데 그냥 뭐 이게 일상이니까 뭐 논문 대회에서도 일 등 한 적 있고, 뭐 웬만한 대회에서 상 타는 거 그냥 일상이고, 여기 공개되진 않았지만 더 많아요. 수상 내역이 훨씬 많습니다, 이것보다. 그래서 그 정도로 뭐 저희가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그러니까 실력으로는 확실히 원탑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막 작품도 보면은 퀄리티 오져요. <laughs> 보시면은 검색, 검색 엔진 만든 애도 있고 뭐 이런 애들 많은데, 어쨌든 제 생각에는 어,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 새겨 듣-, 듣는다고 하셨죠? 여기 밑에 보시면 어, 좀 새겨 들으시고 일단 코딩부터 해보세요. 그 다음에 좀 그 학, 그 지금 늦었어. 지금 얼추 학교 졸업한다고 하면 스물다섯 정도 되는데, 대학교를 아, 진짜 독한 마음 먹고 대학교에서 열심히 할 것 같은데, 대학교 가면 애들 다 신입생이잖아. 그러면 스무 살 때 존나 논단 말이야. 가면 엠티 가고 막 난리 났지, 막 이렇게 <laughs> 술 마시고. 보통 그렇게 스무 살을 보내고 이제 대부분 대학교 막 가고 하는데 거기서 막 멘탈 잡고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진짜 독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아, 코딩 합시다. 코딩. 코딩, 코딩, 코딩. 코딩만 하세요, 그냥. 코딩하고, 그래서 내가 그냥 회사 먼저 들어가시는 목표를 하세요. 뭐 국비지원 찾아보면 국비지원도 있고, 막 무료 강의도 있고 온라인 강의도 있고 그렇잖아요. 어, 그런 데부터 먼저 해보시던지 하셔가지고 좀 한번 키워보세요, 자기의 실력을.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해보고 내가 괜찮다고 하면은 그때 정해야지, 그냥 이 분야가 좋다고 그냥 정하면 나중에 고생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